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액체 괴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액체 괴물은 진짜 탱글탱글하고 좋은 액체 괴물이에요. 근데 얘는 준비물도 흔하고 방법도 흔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출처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아마도 이렇게 만드시는 방법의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액체 괴물이. 그래서 출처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clears throat> 준비물 한번 소개해 볼게요. <clears throat> 준비물은 통이 필요해요. 근데 유리 저처럼 이렇게 유리통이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은 플라스틱 그런 통에다가 하면은 다 달라붙어서 일단 이렇게 서클통, 그 다음에 섞을 것, 아이폰물, 저는 형광 연두 색깔 아이폰물 준비했고요. 물풀은 아모스 물풀이 필요해요. 그리고 딱풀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서클통에다가 아이폰 물을 넣어주세요. 저는 다른 색깔의 아이폰 물도 있긴 있는데 이게 양이 제일 많아서 이거를 쓰는 거예요. 이거 말고 또 다른 통에 이만큼이나 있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걸 써야 될 것 같아서 이걸 이 색깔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암모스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 암모스 물풀은 이게 진짜 잘 안 나와서 암모스 물풀은 진짜 안 나와요, 딱풀보다. 그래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짜는 시간. 암모스 물풀은 일단 이 정도만 넣을게요. 넣을게요, 이 정도. 너무 잘 썼고, 이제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 살짝 늘어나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딱풀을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이 정도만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딱풀을 제가 따로 이렇게 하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딱풀을 긁어서 이렇게 으깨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섞어주시면은 살짝 뭉치는 느낌이 들죠. 근데 딱풀을 넣었는데 이렇게 진짜 아예 그냥 뭉치시면은 성공이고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안 뭉치면은 아모스 물풀을 더 넣어주시거나, 아모스 물풀을 넣고 또 섞어주세요. 그러면 막 뭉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뭉치면 이제 또 소다는 안 넣어도 되고요. 만약에 또 안 뭉치면은 소다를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살짝 이렇게 뭉치는 게 좋은데 일단 한번 계속 섞고 와볼게요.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뭉쳤어요. 근데 만약에 그냥 딱 풀 넣었는데 뭉치시면은 이제 비율을 잘 맞췄던 소리예요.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뭐지? 이거 만들었었을 때는, 처음에 이거 만들었었을 때는 비율을 못 맞추고 그 아모스 물풀이랑 소다를 넣어야 됐었거든요. 딱 풀을 넣었는데 안 뭉쳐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성공적으로 이제 비율을 잘 맞춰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